중단원 마무리 8번 문제입니다. 함수 fx 5x제곱 플러스 1에 대하여 limit h가 0으로 갈 때 8h분의 f4-h f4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먼저 식을 보면은 fx는 이런 식을 가지고 있고 이 식의 값을 구해야 되는데 여기서 일단은 분모에 8이 있습니다. 그리고 분자에서 이 괄호 안의 값은 h 앞에 마이너스 1 붙어있죠. 마이너스 1을 붙어있는 걸 살리고 이 8을 앞으로 내보내기 위해서 8분의 1을 쓰고 그리고 4-h인데 마이너스 h를 맞춰주기 위해서 분모에 마이너스 h를 줍니다. 그러면은 원래 8h였는데 8 앞으로 나오고 마이너스 h가 생겼죠. 그럼 마이너스를 앞에다 붙여줘야 되는 거고요. 마이너스 f4는 그대로 써줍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8분의 1 곱하기 이렇게 되는데 얘는 마이너스 8 f prime 4로 쓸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여기 자체가 마이너스 f prime 4이니까요. 네, 그쵸. 마이너스 8분의 1이네. 그리고 f prime x가 그러면 10x가 되고 f prime 4가 40이 되고 그러면은 구하면 되겠죠. 제가 풀이를 잘못 써놨네요. 여기 8분의 1이니까 40을 대입을 하면은 마이너스 5가 나와서 정답이 됩니다. 이상으로 8번 중단원 마무리 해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